디자이너 하동호. 그는 늘 한국 트렌드씬의 한복판에 서 있어요. K-팝 스타들은 하동호의 옷을 입고 패션쇼 매니아들은 세련된 하동호의 쇼에 길게 줄을 섭니다. 굴지의 기업들이 가장 먼저 손을 내미는 디자이너 중에 하동호의 이름은 언제나 top list에 올라있죠. 그의 스타일은 언제나 세련된 필굿 디자인에 꼼꼼한 디테일을 새겨넣는 거랍니다. 디자이너 하동호가 프로젝트 다듬에서 한 장의 코트와 바지를 선보입니다. 대원모방의 울로 만들어질 한 장의 기분 좋은 코트. 9월 네이버 디자이너 윈도우를 기대해주세요.